여기에서 이제 너가 이제 돌격소총을 할 건지 권총을 할 건지 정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네.
물개님 첫 캐릭터가 중요해요.
아, 무조건 아이솔이야.
아, 맞아.
나 다 봤어.
첫 캐릭이 근데
다 봤어?
어, 나 자무이케스 다 봤어. 스킬이랑.
그럼 아이솔 취향이야?
아이솔 취향이야.
그러니까 아이솔 외모?
아니, 스킬.
아니야, 근데 이게 진짜 첫
아니야, 아니야. 이 게임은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
왜?
맞아. 진짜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 이 게임은.
왜?
이 게임은 게임에 맞춘 플레이를 해야 돼요. 게임 캐릭터 생긴 걸 봐.
그러니까 진짜
그럼 오타쿠 게임이니까 오타쿠처럼 해야 된다고?
그렇죠. 일단 그걸 먼저 봐야 돼.
나는 근데 아드리아나가 좋아요, 외모는.
그러면 아드리아나야.
아드리아나 해야지, 그러면.
아니야!
어,
<laughs> 아니야, 근데 나는, 나 근데 이거 하고 싶은데? 아이솔?
그러면 물개님 전용 챔프가 있어. 파오케 전용템처럼.
음.
그 아야라고 있거든요. 아야?
아, 나 얘는 싫어. 내 스타일 아니에요.
왜?
내 스타일 아니야.
아니 안경도 커플 안경이고 그 쥐시안도 되고 지금 성능도 OP고.
아, 아니야, 내 스타일.
맞아요.
아니, 아이솔이랑 아드리아나는 안 좋아?
지금 1tier야, 아야가.
성능이?
그거는 우리도 몰라. 근데
아이솔은 난이도가 높아. 난이도가 높은데 일단 더 존나 깔아야 되는데 어려워. 그리고 아드리아나는 안 해봤어, 사실.
아이솔은 좋은데, 아드가 구리네.
아드리아나는
아니면은 매그너스 어때요?
아니야.
아, 매그너스 좋다.
매그너스는 재석이 형 거잖아. 봤어, 아까.
아니 어떻게 알았어?
봤다니까. 나 다 봤다니까.
아니 근데 아니 지현아, 여기서 매그너스로 접근을 해가지고 먼저 그 감을 익히는 게 좋아.
지랄하지 마. 나 고기 엄폐 시키려고 그러잖아. 아니, 나 이거 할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
나 일단 아이솔 좀 해볼게. 아니, 알려줘봐, 일단 루트 좀. 아, 돌멩이 필요 없는 거고. 아씨.
내 거 철광석 안 줘도 됨.
아니 내가 다른 사람, 다른 챔프를 잘 모르니까 물진이 뭐 줘야 될지 모르겠네.
아, 초반에 바로 안 싸우네, 사람들.
좀 더 만들어보자.
아 원래
어, 이거는 싸우는 게 손해야, 초반에.
5251 지환아 10덕계 망하겠다 하지 않았니?
배그도 총 죽기 전엔 안 싸우잖아.
나도 AK 저걸 뭔지 모르겠어.
난 13. 여기 괴어라, 괴어라, 아래 괴어라 자를래?
아, 야, 피로 따자.
아니한다면 어쩔 수 없지.
저 7렙이다? 지금 지한이한테 가는 중.
불개님 이거 싸먹죠?
오케이.
3대1인데?
이거. 손 박는다는 마인드, 지한아.
천천히. 그렇지.
이쪽으로.
은신 좋았어, 은신 좋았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 안 됐어? 일단 파도
아!
스위치 먼저, 스위치 먼저.
쳤다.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잠깐만, 나 공 맞았고.
파이팅 하면서.
생존자가
아, 나 궁극기가 없었네.
나 일단 공 한번 뺨.
살려줘.
기다려봐.
저 살리러 간다, 한 명. 한 명 살리러 갔어. 길막 안 되나, 이거? 진짜 근데 싸우는 거.
그래.
어?
아!
쏘리, 쏘리, 쏘리.
나 이러면은 체포 없는데? 야, 이거 지한이 살려야 돼, 이러면.
빵
아, 이거 조졌다.
안 뿌려지네, 이거?
트위치 살았어.
조졌다, 이거. 이러면 조졌어, 이거.
졌어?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나 공이 없어, 근데.
나 못 살려, 죽으면 이거? 아.
갔어.
야, 저 카타리나가 존나 사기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잠깐만.
어떻게 여기까지?
이거 빌드를 알려줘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지한
위로 빠진 것 같은데?
템을 너무 안 만들었다, 지금.
얘 뚜벅이잖아.
있다.
땡겨!
나한테 기도하라고.
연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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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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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가라.
죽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어, 리얼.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노란색 총은 못 만드나?
위에 시셀라.
지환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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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1분 후 항공 보급이
오려면은
오케이.
도착합니다.
음식은 챙겨 놓는 게 좋아.
이건 못 참아.
아, 오케이. 나 체력 올리는 음식이 뭔지 몰라.
제대로
발견. 오케이, 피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
땡겨!
컷.
불을 막
하나. 나 피했고.
밀었어, 밀었어. Kiting 좋고.
나이스, 좋아.
어?
나이스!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괜찮은데?
아니, 소질이 있는데? 이 오타쿠, 아니,
어, 나쁘지 않아?
제대로 찾는
오타쿠 게임이라고 하면 안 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잠깐만, 우리 위클 먹혔는데? 여기 가봉이?
아버님 오케이, 확인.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밀었어?
붙는 중.
이건 뭐야?
빼면서 해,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해봐, 빼면서.
어, 나 괜찮아. 나 존나 단단해. 나 단단해.
얘네 위클 먹은 애들 같은데?
이거 위클 먹어도 이겨. 괜찮아.
빼봐, 빼봐. 이거 막 밟게 해봐, 이거. 오케이, 밟았다.
땡겼어? 나, 니다 궁 맞았어, 나.
아, 괜찮아. 침묵 걸었고, 이겼어, 이겼어, 이거.
아니, 야이도 저거 센데?
언제 터질지 궁금해?
괜찮아, 이거 살리고 있을 테니까 쟤 쫓고 있어봐. 얘 째고 있어봐. 때려, 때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라,
실수는
아, 오케이, 오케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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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여기서 확보하면 되겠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야, 뭐 새로운 애 왔는데?
지현아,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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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야, 이거 저거 다른 스쿼드인데?
다른 팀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일로 빼.
잘 가라.
바꿀게.
고통을 인생을 돌려드릴게요.
오케이. 톡방! 어, 맞았다.
그래플, 그래플? 땡긴다?
오케이.
낫길 기도하라고.
아, 이거 안 맞네, 이게?
이거 잡았어, 잡았어. 이거 잡은 거야.
울부짖.
어! 아, 씨발!
아, 잠깐만, 씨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mana가 졸라 딸리네.
내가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오케이.
견제할게, 견제.
이쪽이에요.
<laughs> 살린다.
이쪽이에요.
오케이.
나이스.
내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아, 이거 쫓아봐.
땡겼어. 딜 넣고 있어.
새 금지 구역이
벽공 조심. 씹었어, 벽공.
나이스.
아, 그래? 오케이, 나이스.
전투는
와, 좋았다잉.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뭐 먹어야 돼, 이거?
W 생각이 아이솔 장인.
아니, 물개님, 이거 잠깐만, 이거 부캐 아니야?
작동선
아이,
아니, 사실은 몰래 즐기고 있던 거 아니야, 이거?
뭔 소리야. 원딜 피지컬 있잖아요.
아, 이거 엄청 되네?
기본이 있으니까.
1분 후 항공 보급이
나 와드 좀 딸게. 예, 보인다.
몸을 쏘여
1분 후 항공 보급이
가봉이, 가봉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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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
도착합니다.
이거 무조건 이긴다. 근데 두 명인데.
아, 잠깐만.
피를 막는
어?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턴 걸린 거야?
나 가봉이랑 1대1 할게.
거기 지뢰. 오케이.
가봉이, 가봉이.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오케이.
오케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승리했습니다.
좋았다.
뭐야, 끝난 거야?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롤 유저라서 kiting 잘하네.
그렇네. 몸에 배어있네.
그럼.
<clears throat>
딜가 그냥 보이잖아.
아니, 근데 진짜 좀 소질이 있는데? 아니, 우리 처음 할 땐 진짜 오랑우탄들 같았는데, 그래도
맞아. 아니, 이 정도면은 진짜 잘하는 거야.
형체를 갖고 있어.
악질 조들이 칩덕에
<laughs>
이해력이 빨라.
길로 욕하네.
흡수를 잘하네.
고맙습니다.
잠깐만.
CCTV 쪽으로 붙는 중?
윌슨.
번화가 CCTV?
예, 저 앉아있어요. 피 없어가지고.
번화가 CCTV ping?
있다, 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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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녹여, 녹여, 녹여.
어라?
성을
땄어? 물개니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어, 좆됐다. 아.
잠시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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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땄어?
B는 뭐지?
이제 궁 떴다, 궁 떴다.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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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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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그라가스 죽여! Nice!
이거 일단 살릴게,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아, 그래.
1분 후 항공 보급이
살려봐. 내가 갈고 있을게.
내가 피가 없으니까 잠깐만 공으로 시야 보고.
도착합니다.
살려봐.
어? 여자친구 버려?
일로 와, 침묵.
응, 안 돼?
얘 스턴 빠졌어, 스턴 빠졌어, 스턴 빠졌어.
선? 큐?
Nice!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모터 함정 없죠?
배틀슈트 깰까?
잠깐만, 번화가네. 이거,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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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기다려봐.
그냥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뭔지 모르겠네.
버러지들도 모인다는 위클라인 한타야, 여기는.
어디 간다고?
요거 잡아야 돼, 요거.
윌슨.
되게 바론이에요.
혼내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예주가 낫지?
녹여, 녹여, 그렇지. 펌프코! 오토 함정 만들어줄게.
오케이. 그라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뭐야, 궁 썼는데 킬 떴어.
나이스.
나이스 샷. 위에 소리!
뭐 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확인.
하나 닦고.
죽여, 죽여. 무조건 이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땡겨!
나이스.
고인물 두 명이서 물린이 안 챙기고 하는 이렇게
야, 유키만 마무리하면 돼. 야, 유키 솔직히 그냥 녹여봐.
그냥 갈자, 갈자, 우리는.
아싸가지고 까.
가라, 가라, 가라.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이 친구들 다 죽는데 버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한 명 남았는데?
찾아서.
CCTV 다 켜고 다니자. 물개님 여기 CCTV.
오케이.
그게 핵심이에요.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가
아니, 뭐지?
다녀보고 싶었어.
킹스방님이랑 듀오할 때보다 더 많이 이기는데?
그니까. 이게 원딜이 있으니까 좀 뭔가 시너지가 잘 붙는데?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최종 생존자가
자살했다. 살자 했다,
자살했다,
3명
살자.
자살했다.
남았습니다.
아, 뭐야.
어, 괜찮네.
브레보.
아무도 남.
뭐야? 아, 맞다. 말 안 했네. 아.
뭐야, 누가 이탈했다는데?
그 괴물쥐님 픽 안 해서 다찌네.
아, 진짜? 아, 쏘리.
2번, 2번. 괴물쥐님 그거 별로라는데, 그 틀이?
야, 이거 나야?
아, 이거 별로예요?
나 아니지? 나 방금 좀 원격으로 했는데.
우리 일리가 없지.
나
킹스방님 5일차인데 100시간이잖아.
그럼 뭐.
그래, 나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좋은 게 있어. 일단 스쿼드를 하니까 갑자기 파카님이 자살하러 안 가. 이게 약간 뉴비를 배려해준다는 그 마음씨 덕분에 좀 안정적으로 하네.
자고 일어나도 불서중이고 퇴근하고 돌아와도
내가 마음이 따뜻해서 어쩔 수가 없어.
그 루트가
와,
불서중이겠네. 주황이 행복해
아니라 그
진짜 둘이 할 때는 진짜 그냥
보인다.
캐릭이 좀.
미친놈처럼 하는데, 같이 하니까 좀 편하네.
이거 어때요, 이거?
해주면 돼. 양공장에서.
아, 아드리아나 살짝 내 스타일인데, 진짜? 나 이런 스타일 좋아해.
오타쿠네.
너드. <laughs>
나 걸어가는 중?
산책이 좋다는 사람도 있더라. 난 아니야.
대사가 참. 이게 할 때는 모르는데 내가 들을 때 참 오글거리더라고.
성냥 한 겹이라도 다 태울 수 있.
그 맛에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긴 하지.
필요한 게 있을지도 모르잖아.
딱다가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투원딜이니까.
밑에 오는데?
들어오지, 여기.
그러면은 그래 그래 들어가자.
야, 들어와, 그냥. 여기 들어와봐. 나 와드 많거든?
이쪽이에요.
여기 유키?
와드 다 땄어.
이걸로 전부 태울 거야.
꽤 도와주지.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하나 다운?
뒤치 중, 뒤치 중.
됐어.
아, 이거 되게?
살리는 거, 살리는 중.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잡아도 될 거야.
할만해. 녹여 녹여! 그랩 가능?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생존자가
위팀.
저기, 위에서 사냥
레벨 안 오르는데?
CCTV 먼저, CCTV 먼저 따.
중. 위에서 사냥 중.
혼내주세요.
밑에서 온다. 여기, 여기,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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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뒤봐.
제 어두운 것 같아.
뒤봐, 뒤봐, 뒤봐.
CCTV 따고 내가 딸게.
에, 얘 숨어봐.
불을 지르면 밝아질 텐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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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온다?
가고 있어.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잘랐어.
가라. 아, 위에서 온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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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위에서 와. 위에서 와.
야, 야, 빼, 빼, 빼. 일로 빼, 그냥. 궁 빠졌어. 우리 궁 빠졌어. 빼, 그냥.
혼내주세요.
피치 안 먹어도 되니까 빼봐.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쟤네 바론이야. 쟤네 바론이라서 빼야 돼. 그냥 빼.
우리야,
동콜? 어? 아니, 괴물 잘하는데, 진짜?
나이스.
아, 캐릭터가 쉬워, 이게 난이도가.
야, 이거 그냥.
먹어도 돼.
잠깐만, 더 뿌린다.
저번 몰라. 근데 3대 3대 2인 확률.
아, 조심, 조심. 내가 먼저 나갈게. 내가 먼저 나갈게.
아니, 뭐 3대 2대 2네. 3대 2대 2.
아니야, 아니야. 한번 빼봐. 위로 빼봐, 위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 쎄.
거야.
야, 야, 우리 공 끝났고.
따뜻하게 따뜻하게
살리면서 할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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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여기까지.
살려.
끊을 수 있나? 그 물개님 저거 살리는 거?
그래.
저 견제 좀. 공으로.
조금만 기다려.
어? 공으로 견제.
이곳을 태우면
이거 스윙 공 빠져서, 얘네 못 살렸네. 근데 다른 팀 오는 것도 생각해야 돼.
뭐야. 야, 두 팀이다, 두 팀이다, 두 팀이다.
잠깐만, 금고야, 금고? 위에는 금고고.
이에요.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나이스.
뭐야, 죽었는데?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그냥 안 돼. 아, 죽었어, 죽었어.
생존자가
뛰면 좋은 건가, 이거?
3대 1이야, 3대 1.
이거 좋은 거예요?
루미아
추워 보이네.
아이고, 왜 안 넘어져, 다시.
가는 중?
여기 있어?
잠들었나?
가고 있어.
추워 보이네.
일로 빼나보다.
불 태울 준비는 끝났어.
잡을만해.
잡을만해.
이쪽 태울 준비는 끝났어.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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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뭐야, 이거 궁극기야?
아, 까비.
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나이스!
나이스.
있습니다.
아, 얘는 좀 내 스타일 아니다.
끝이야?
<clears throat>
혜진 어때요? 아니면 혜진?
혜진?
장발에
아니다, 나딘 해볼까, 나딘? 나딘 해볼까, 나딘?
보라머리 한복이야.
그래.
장발 뭐라고?
장발에 보라머리에 한복이야.
이게 한복이야?
아, 혜진 좋아. 아, 근데 혜진 오늘 너프 먹었을걸?
아, 진짜?
운명이라면
어, 오늘 너프 먹었을걸?
개량 한복, 개량 한복.
나 나딘 해볼래, 나딘.
아니, 물개님.
예.
이 게임은 그렇게 고르는 게 아니라니까? 무기 보고.
하니까.
아니, 무기를 고르래서.
초성화를 보라고, 일단.
초상화 괜찮아, 나딘 내 스타일이야. 석궁 나딘?
자꾸 본심을 속이네? 솔직히 말해, 혜진이 좋잖아.
아니야.
나딘이 좋지 않잖아. 혜진이 좋잖아. 응?
아니야, 나딘.
왜 이래?
본능적으로 골라야지.
좋으면서?
난 좀 센 여자 좋아해.
쥐부 받기 좋아 고맙습니다.
센 여자상, 얼굴. 센 상.
다들 도망가세.
센상은 하트네.
센 상인데 세지 않은 여자 좋아하거든.
아니, 이거 물개님 혹시 이거 광고 아니야?
아, 뭔 소리예요. 나 광고 안 받아, 귀찮아서.
이거 갑자기 하는 게 좀 이상한데?
제 불알 걸고 뒷광고 아닙니다.
근데 솔직히 요즘 시즌 롤하기 힘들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뒤에 하나 온다?
예?
뒤에 하나 왔다.
이쪽이 생존자가 사망. 정신
할만해, 할만해, 우리.
할 거야, 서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씨. 아, 나 얘 못하겠다. 이거 챔프 나랑 안 맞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야, 양각 잡혔어.
기다려봐, 쟤는 일단 살릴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면 풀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시해서 죄송해요.
2대 2대 1, 지금.
이쪽이야.
아, 얘네 뭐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 뭐하는 거야.
아, 얘네 텔레 잘 나왔네. 아이고, 이런.
아비.
야, 이거는, 이 챔프는 살짝 나랑 안 맞네.
생존자가.
Carry, carry, carry! 10 carry!